네, 뭐라고요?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작년 고등래퍼 우승자 양홍원이라고.
작년 고등학교 양홍원이라고.
아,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저는 이제 20살 됐어요.
저는 이제 20살 됐어요.
아, 20살 됐습니까?
네.
아, 이제 막 담배도 맘대로 필 수 있다 이거군요.
네.
받고 싶은 선물.
담배를 많이 피면 폐암에 걸리지 않습니까?
고등 래퍼가 말이
고등 래퍼가 말이
예?
고등 래퍼가 너무 말이 많고 너무 많이 깝치.
고등 래퍼가 너무 많이 깝치.
뭐라는 겁니까? 당신 인터넷 연결 상태가 다음부터 한 번만 더 안 좋으면 연결을 끊도록 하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제가 돈이 없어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제가 돈이 없어가지고
네.
그 휴대폰 비를 못 내서.
휴대폰비를 못 내서.
아, 제가 되게 욕을 많이 먹어서.
아, 오케이, 인정.
욕을 많이 먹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죄송.
욕 먹는 거 다 고소하면 억대 부재 아래 가능하지 않을까요?
아, 그런 돈에 관심 없어요.
아, 그런 돈에 관심 없어요.
아, 그런 돈에 관심 없습니까?
네.
멋있다.
저희 둘 다 약간 욕 먹는 캐릭터로 유명하지 않습니까?
저 힘내시길 바랄게요.
그렇죠.
선배로서.
힘내시길 바랄게요. 선배로
다 이겨낼 수 있어.
아, 은근 맥이네.
다 이겨낼 수 있어요.
아, 다 이겨낼 수 있습니까?
네.
네, 알겠습니다. 아, 지금 어디시죠?
힘든 시간이 앞으로 올 거예요.
힘든 시간이 앞으로 올 거예요.
2018년 당신한테.
2018년 당신한테.
예. 그거 뭐 당연한 거지만, 그러니까 당신 어디 계시냐고요?
일단 저는 집이에요.
일단 전 집이에요.
집이 어디냐고요? <laughs>
아, 제 집은 못 집니다.
제 집은 못 집니다.
집이요? 마천인지 광천인지 알려줘야 제가 어딘지 알
방을 창은 뺐고요.
방을 창을 뺐고요.
거 아닙니까? 예.
저는 마천으로 다시 돌아왔어요.
저는 마천으로 다시 돌아왔어요.
아, 마천으로 돌아가셨습니까?
네.
네, 지금 당신 초대하자마자 뭐냐, 보는 사람이 600명이 넘었어요.
네?
그러게요.
그러게요.
갑자기요?
그러니까요. 600명이 됐네요.
그러게요.
그러게요.
네. 아직 그래서 요즘 락스타 라이프를 즐기고 계시던데 기분이 어떻습니까?
요즘 제가요?
요즘 제가요?
네.
저 다 이제
저 다 이제
예?
다 빠졌잖아요.
다 빠졌잖아요.
아, 방송물 다 빠졌다고요?
아, 네, 방송물 다
방송을 다 빠졌.
아, 하지만 락스타
이제 제 동생이 방송 나가는데,
방송 나가는데,
라이프.
뭐, 저한테 뭐,
저한테 뭐,
다시 유명하게 해주고.
다시 유명하게 해주고.
아니, 말이 자꾸 끊깁니다, 이거. 인터넷 상태가 너무 안 좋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제가 회사가 끊겨서 돈이 없, 돈을 못 내서.
제가 회사가 끊겨서
묵음 처리되는 거예요.
그래서 분발.
아, 지금 욕해서 묵음 처리된 거야? 아, 욕해서 묵음 처리된 거 아니야?
네?
이거 방송이잖아. 그지?
방송이.
뭐하냐?
뭐하냐?
나 그냥 씨발 지금 비트 찍진 않았지, 오늘은. 자다가 일어났어.
난 이제 자야 돼.
난 이제 자야 돼.
아, 이제 자야 됨? 오케이.
고등 래퍼 잘 자.
고등 래퍼 잘 자.
네, 씨발.